박지원 대안정치연대 의원이 조국 법무부 장관과 압수수색 현장 검사의 통화와 관련 부적절했지만 탄핵감은 아니다 라고 주장했다. 박 의원은 27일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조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가 조 장관에게 전화해서 압수수색 나온 검사를 바꿔준 것과 관련 그 통화가 어떻게 자유한국당으로 넘어갔는지 의심스럽다 고 운을 뗐다. 이어 박 의원은 아무리 부인이 급하다고 해도 그 전화를 부인이 바꿔주니까 건강을 염려해서 잘 부탁한다 고 얘기한 것 자체가 법무부 장관으로서 매우 부적절했다 고 지적했다. 그러면서 만약 나 같으면 물론 아내가 당황해서 호소했겠지만 바꿔주는 분이 검사라고 하면 그냥 아무 소리 않고 끊어버렸으면 하는 생각이라며 아내에게는 매정한 남편이 될 수 있지만 전화는 끊어버리고 딸에게나 또 다른 사람에게 전화해서 빨리 집에 가서 아내를 진정시킬 수 있는 조치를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고 아쉬움을 감추지 않았다. 다만 박 의원은 조 장관이 개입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탄핵감이라고 보지 않는다 면서 인간적으로 아내가 아주 곤경에 처해 있고 또 건강 문제가 염려된다고 하면 이 세상에서 누구에게 제일 먼저 전화를 하겠나 라고 두둔했다. 야권에서 거론되는 조 장관 탄핵안에 대해서도 찬성 인원이 국회 재적 인원의 3분의 1이면 발의할 수 있지만 통과는 되지 않을 것이라면서 만약 대안정치연대가 동조한다면 가능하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탄핵까지 갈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고 강조했다. 이어 대안정치에서는 아직까지 논의는 안 해봤다 고 덧붙였다. 주광덕 한국당 의원은 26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조 장관이 자택 압수수색에 나선 검찰과 통화를 한 사실을 지적했고 조 장관도 통화 사실을 인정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